홍수정의 유튜브 홍수정입니다. 잘 때 브래지어를 착용하는 것, 속옷을 꽉 끼는 것을 입는 것, 이런 것들이 유방암을 만드냐의 이슈가 한참 된 적이 있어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브래지어 때문에 유방암이 생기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와이어가 심하게 들어가 있으면서 림프 순환, 피부 밑에서부터 우리 몸으로 노폐물들을 배송하는 시스템인 림프 순환이 끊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림프 순환이 깨지면 피부에 노폐물 전달이 안 되고, 그리고 유방엔 좋은 영향이 있지 않기 때문에 꽉 끼는 속옷도 안 좋고 꽉 끼는 브래지어도 안 좋아요. 그건 유방암을 만들기 때문이 아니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의 노폐물의 순환과 우리 몸의 대사에 의한 영향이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않는다는 뜻이지, 브래지어 때문에 유방암이 만들어지는 케이스가 보고된 예는 아직은 없어요. 그 다음 또 속옷 얘기를 하는데, 브래지어 얘기가 나온 것들 중에 잘 때 브래지어를 하는 것, 이 얘기가 나온 것들이 아마 답답함 이런 것들 때문에 시작이 됐을 텐데, 브래지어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꽉 끼는 브래지어는 아니에요. 보통 유방 통증이 있을 때, 유방이 너무 아플 때, 혹은 조직 검사를 하고 혹은 다쳐서 유방에 멍울이 잡혀서 뭐 아니면 염증이 생겨서 유방이 팅팅 부어서 너무 무거울 때, 수술하고 나서 한쪽이 어, 멍이 많이 들었을 때, 이럴 때는 노브라로 수술한 곳이 중력에 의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모든 중력의 힘을 통증 있는 부분에 전달하는 건 너무너무 아프고 멍든 데가 더 커지게 멍들 수 있는 조건이 돼요. 예를 들어서 조직 검사를 하고 멍이 많이 들었는데 나는 원래 브래지어를 안 하니까 그냥 집에 와서 노브라로 다닐 거야 라고 다짐을 하는 것보다는 가슴에 멍이 들어서 조직 검사한 후에 무거운 느낌이 지지브라가 잡아준다면 훨씬 일상생활 할 때 진동으로 인해서 멍든 가슴이 느끼는 통증은 수월해지거든요. 두 번째는 멍들었다는 뜻은 피가 선지처럼 딱딱해졌다는 뜻이고, 그러면 딱지 역할을 할 수 있다는 뜻인데, 딱지는 덜렁덜렁하게 띄어지면 다시 피가 날 수 있어요.
그럼 유방에도 마찬가지죠. 조직 검사를 하고 멍이 많이 들었는데 노브라로 원래 사는 것처럼 산다고 덜렁덜렁 하게 되면 딱지가 조직 검사한 부분에 혈관 벽을 막고 있다가 떨어질 수 있겠죠. 그럼 갑자기 가슴에 멍든 것보다 훨씬 더 커지면서 통증이 심해지고 제이, 제삼의 delayed bleeding이라고 하는데 지연성 출혈이 일어나서 가슴이 더 많이 아파질 수 있어요. 그리고 평소에는 유방이 안 아팠는데 추석, 설 지나고 음식을 많이 먹어가지고 요즘에 막 아, 살이 찌고 그러면서 가슴이 너무 무겁고 찌릿거리는데 원래 노브라였으니까 나는 노브라로 하고 다니고 집에서 생활을 하는데 너무 가슴이 아파서 유방암 생각밖에 안 나. 그럴 때는 가슴이 커진 거, 찌릿거리는 모든 자극을 가슴이 받기 때문에 일단 잡히는 몽우리가 유방암처럼 한 군데에서 막 볼록하게 만져지는 게 아니라면 지지하는 브라, 즉 스포츠 브라처럼 유방 전체의 무게를 흉벽에 붙여주는 브라, 와이어로 어딘가를 끊는 느낌이 아니라 그런 속옷으로 가슴을 지지해주는 게 통증을 완화시키고 그리고 지혈되어 있는 가슴을 더 악화되지 않게 잡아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리를 하자면 유방 통증이 있을 때 그리고 수술 후에 유방의 유동성을 잡아서 통증을 감소시키는 영향이 있고 붓기가 더 빠지게 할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지지할 수 있는 속옷을 입는 게 바람직해요. 그 대신 어, 와이어 있는 속옷, 어딘가를 꽉 끊어줘서 흐름을 방해할 수 있는 속옷이 아니라 무게중심을 흉곽에 밀착시켜서 유방에 통증이 있고 찌릿찌릿한 그 시기를 건너게 하는 좋은 속옷의 역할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